임금의 체계와 형태, 이십이 년 출제 문제 해설입니다. 근속 연수에 따라서 임금 결정하는 제도, 이거 연공서열 제도죠. 정답 일 번 연공급입니다. 연공급의 특징과 가장 거리가 먼 거요. 연공급은 말 그대로 연공서열급이죠. 해마다 몇 퍼센트씩 계속 임금을 올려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그러니까 오래 다니면 오래 다닐수록 임금이 높아지는 시스템이에요. 그러니까 인건비 부담은 해마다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인건비 부담이 감소된다. 요게 가장 거리가 먼 거예요. 정답 사 번입니다. 어, 가만히 있어도 계속 월급은 오르기 때문에 절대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귀속의식 굉장히 좋고요. 교육훈련 받은 게 사람이 도망가지 않기 때문에 교육훈련 효과가 아주 되게 좋습니다. 하지만 외부에서 절, 전문 인력을 확보하려면 어, 봉급을 더 많이 줄 수 없기 때문에 외부 전문 인력 확보가 곤란한 측면이 있습니다. 임금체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. 위계질서 확립 용이하다. 이거 연공서열제도의 특징이죠. 직무급의 특징이 아닙니다. 틀린 것 정답 일 번입니다. 연공급 단점이요. 비합리적 인건비 지출이요. 직능급은 직무수행 능력 기준이고요. 연공급은 연령, 근속, 학력 같은 속인적 요소로 임금 결정하고요. 정기적으로 어, 승급시켜줍니다. 그리고 필요 생계비를 보장해주는 원리에 기초하고 있습니다. 다음 중 직무급 임금체계의 장점이 아닌 거요. 직무급이 연공급에 대해 비해서 실시가 용이하지 않죠. 직무급을 실시하려면 모든 직무에 대해서 완벽하게 평가하고 가치가 매겨져 있어야 됩니다. 연공급은 그냥 들어온 날짜만 알면 다 정확하게 실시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연공급에 비해서 실시가 용이하다, 이게 틀린 겁니다. 이 번이 정답이고요. 어, 개인별 임금 격차에 대한 불만 해소를 할 수 있고요. 인건비가 훨씬 효율적으로 관리가 되고요. 능력 위주의 인사풍토 조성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. 직무급 임금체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거요. 연공급이 있고요. 직능급이 있고요. 직무급이 있어요. 정기 승급에 의한 시스템 바로 연공급에 해당되고요. 기업 풍토 업무 내용 등에서 보수성이 강한 기업에 적합한 것 역시 연공급에 해당되는 거예요. 근로자의 능력을 직능고과에 따라서 평가한다. 바로 직능급에 해당되는 얘기고요. 노동의 양뿐만 아니라 노동의 질을 동시에 평가하는 임금 결정 방식, 이게 바로 직무급입니다. 바로 정답 사 번입니다. 직무급은 직무 분석과 직무 평가를 기초로 하기 때문에 직무의 중요성, 직무의 난이도 등 직무의 상대적 가치에 따라서 개별 임금이 결정돼요. 그러니까 노동의 양도 평가하고요. 노동의 질도 평가하는 임금 결정 방식입니다. 연봉제의 장점과 가장 거리가 먼 거요. 예를 들어서 프로야구 선수들 연봉제 실시하잖아요. 그러면 당연히 전문성 올라가고요. 개인의 능력에 기초해서 생산성도 올라가게 됩니다. 임금 관리는 일 대일로 연봉제만 사인하면 돼요. 그래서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습니다. 하지만 구성원 상호 간의 친밀감이 증진될 수는 없는 거죠. 그래서 가장 거리가 먼 것 정답 바로 삼, 삼 번입니다.
연봉제의 단점 중에 하나는 구성원 상호 간의 경쟁이나 불필요한 위화감이 조성되는 것, 이게 바로 장, 단점입니다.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. 교재에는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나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형태의 문제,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이천팔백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. 이 한 권만으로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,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. 교보문고, 예스이십사 등 상용전자책 형태, 인쇄 가능한 피디에프 파일 형태, 종이책 형태, 그리고 스마트폰 앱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동영상 아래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.